구룡령에서 들머리를 하여 백두대간 오십일 구간 산행을 합니다. 조침령까지 산행을 하게 되겠습니다. 아따, 여기 리본 엄청 걸렸네. 여기에 올라가는 데크 계단이 있습니다. 현재 새벽 두 시 사십 분입니다. 아따, 이 데크 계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. 데크 계단을 지나서 흙길을 따라 올라갑니다. 여기서 조침령까지는 이십일 킬로미터, 열 시간 거리입니다. 지난번에 진곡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십이 킬로미터, 열한 시간 사십 분, 약 두 시간 차이 나네. 평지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주 편안한 길입니다. 하이웨이송, 김해송, 리본이 있습니다. 연계리로 가고 갈전곡봉은 왼쪽으로 갑니다. 이게 양양 가는 길이네. 여기는 갈전곡봉으로 갑니다. 이정표가 떨어져 있네. 갈전곡봉까지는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아따, 리본 많다. 갈전곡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갈전곡봉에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 조침령까지는 십육 점 오사 킬로미터입니다. 조침령으로 향하여 갑니다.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 분. 날이 밝기 시작했습니다. 일출이 뜨기 전에 동녘 하늘의 모습입니다. 여기 등산로는 공사 중입니다. 백두대간 능선입니다. 갈전곡봉에서 내려왔다가 안부를 지나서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침 태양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오늘따라 아름다운 일출입니다. 조침령까지는 십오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고목나무가 서 있습니다. 백두대간 능선에 크고 작은 봉우리들이 수십 개가 있습니다. 이 봉우리들을 오르고 내리고 해갑니다. 구백이십, 구백삼십, 구백사십 봉우리까지 점점 올라왔습니다. 구백육십 봉우리입니다. 어릴 때 군락지를 지나갑니다. 아따, 키 크다. 내보다 키가 클란다. 또 하나의 봉우리로 올라갑니다. 구백칠십 봉우리 올라왔습니다. 능선에 솟은 봉우리를 올랐다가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해발 천 봉우리를 지나갑니다. 천사십 봉우리를 지나갑니다. 조침령 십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능선길이 아주 평평하고 걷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진을대 군락지를 지나갑니다. 갈전곡봉에서 칠 점 공 킬로미터 오니까 연가리골이 있습니다. 여기서 조침령까지는 구 점 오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. 여기는 커다란 공터가 있고 연가리골 샘터에 대한 안내판이 있습니다. 아주 가파른 등산로를 따라 올라갑니다. 구백이십 봉우리에 올라왔습니다. 이 봉우리만 넘으면은 이제 봉우리가 없는가 모르겠다. 지겨운 봉우리입니다. 봉우리를 너무너무 많이 넘어가지고 정말 힘든다. 또 하나의 아주 높은 봉우리를 올라가고 있습니다. 천육십 미터 봉우리에 올라왔습니다. 천구십 고지에 올라오니까 이정표가 있습니다. 여기서 조침령까지는 칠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갈전곡봉에서 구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. 이 구간은 봉우리가 엄청 많았어요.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수십 번 있다, 수십 번. 나무 벤치가 전부 다 부러져 있습니다. 이게 다 부러졌는데 정비를 안 하고 있네요. 아, 숲속길이 멋지다. 아주 편안한 길입니다.
여기 안부가 있는데 작은 미아치골입니다. 작은 미아치골인데 조침령까지는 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. 우천시 통행금지. 아직까지 팔백 미터 고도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까지 오르막이 소울석이네. 와, 다 봉우리 하도 많아가지고 지겹다 지겨워. 와, 또 오르막이다. 조침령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조침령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여기에 철문이 있고 철문이 있고 리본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. 조침령 안내판입니다. 백두대간 대형 표지석이 새로 만들어졌네.